공부를 해보니까 뭐 몸에 좋다고 어, 닭가슴살만 어, 먹는 거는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오.
그래서 어, 소화도 잘 안 되고 또 이제 살이 찌잖아요. 그것도 너무 과다하게 섭취를 하면. 그래서 저는 단백질도 한 종류가 아니라 골고루 이렇게 섭취하도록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균형감이 중요하다는 건데 식물성 단백질 그리고 동물성 단백질 황금 비율이 있을 거 아닙니까?
있습니다.
어.
그 황금 비율은 삼 대 삼. 이 삼 대 삼 비율을 맞춰주시는 게 좋은데요.
삼 대 삼.
어, 이 재료는 소화가 잘 되는 것들 위주로 선정을 해서 동물성 단백질 세 가지, 네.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 세 가지를 해서 동등한 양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피디씨에이에이에스라는 피디카스라는 단백질 소화 흡수율을 나타내는 지표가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이제 음식을 섭취했을 때 인체에 흡수가 잘 되고 또 소화가 잘 되는지를 영 점부터 최고치 일 점까지 점수로 이제 매긴 건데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씀드린 이렇게 소화 흡수가 잘 드린 이 피디카스 점수 좀 참고하셔서 점수대가 좀 높은 거 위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무리 좋은 비율이 있지만 이거를 또 얼마만큼 먹느냐도 너무 중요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.
양이 중요하죠.
아, 예, 정말 중요한 말씀하셨어요. 혹시 우리나라에 성인 기준 하루 단백질 권장량 아시는 분 있습니까,
네. 우리나라에. 음.
어, 없어요.
혹시? 없겠죠?
혹시 아세요?
어, 제가 알기로는 자신의 <laughs>
어.
네, 뭐.
체중에 따라서 다 다르다고 들었어요.
음.
그 보통 성인, 성인의 경우 본인의 그 킬로그램당 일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라고 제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.
오, 박수 주세요, 박수.
맞아요?
그러니까 그냥 하시는 분이 아니야.
완전, 예, 준, 이거는 준 전문가입니다. 맞습니다. 와, 깜짝 놀랐어요. 그럼 이 양이 음식으로 보면 좀 얼만큼 맞느냐? 소고기는 이게 반근인데 한 삼 인분 된다고 해요. 달걀은 열 알을 드셔야 돼요. 슬라이스 치즈는 스무 장을, 고등어는 한 마리 반 정도 되고, 두부는 요 두 모, 우유는 이백 밀리리터 잔으로 아홉 잔 정도 됩니다.
아홉 잔이요?
어, 배불러.
매일.
어, 매일.
가능할까 이게?
아.
불가능하죠.
근데 저는요, 이 양도 양이지만 황금 비율을 맞추려면 저렇게 매 끼니를 식물성하고 동물성으로 섞어 먹어야 된다는 거잖아요.
네.
그치.
그거 자체가 피곤해요.
아유, 그럼요.
그렇지.
맞아요. 네,
피곤해요.
힘들어요.
그래서 제가 김혜정 씨가 드시는 이 프로틴 단백질로 하루 단백질 섭취량을 체크해 보니까 매일, 네, 매일 요거 두 스푼만,
네. 음. 어, 요만큼?
우와.
두 스푼만 드시면 단백질 하루 섭취량의 백육십칠 퍼센트를
뭐래다.
우와.
드실 수 있는 겁니다.
우와.
그렇다면 내 몸속의 주인인 근육을 지켜주는 프로틴 단백질을 더 건강하게 챙겨 먹을 수 있는 방법도 알고 가야겠죠?
네, 일단 단백질을 섭취하실 때에는요, 너무 많이 먹어도 다 몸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매일 꾸준히 정량에 맞춰서 섭취를 하셔야 되고요.
이 시중에 판매되는 단백질 제품 중에는요, 식약처에서 인정을 받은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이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을 받았는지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. 음. 또 재료 하나하나 원산지가 분명한지, 음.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골고루 혼합이 돼 있는지를 보셔야 되고요. 특정 단백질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되겠죠. 네.
아하.